네, 이번 시간은 우리 전기화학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전기화학 부분은 우리가 이제 지금까지 공부했던 어떤 일반적인 화학하고는 조금 틀려요. 왜냐면 지금까지는 그냥 어떤 원자나 어떤 원소들이 어떻게 변하는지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실제로 이제 전기화학은 그거에 대한 이야기와 플러스 하나가 더 들어갑니다. 뭐냐? 전자가 이동하는 거예요. 그거를 우리가 이제 일명 뭐라고 합니까? 산화와 환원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산화와 환원에 대한 이야기는 우리가 저기 앞에서 <clears throat> 초창기에 일반화학 이제 처음에 조금 이야기를 합니다. 거기서 조금 이야기를 했고, 여기서는 이제 그 산화 환원을 실질적으로 어떻게 쓸 건지에 대한 이야기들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이제 다시 이야기하면 그 산화 환원이 전자 이동인데, 그 전자 이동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게 뭐다? 바로 전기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전기화학에 대해서 이 장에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기억하실